아름답고 기쁜 날입니다. 여러분 개인과 온 가정에 정말 따스한 하늘 부모님과 천진 참부모님의 사랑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는 물론이고 또는 책임자들이나 또는 축복가정 모든 하늘부모님 성의 사람들이 우리들이 가는 그 길, 소위 말하자면은 청사진을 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 청사진을 맞이해서 우리가 내가 어디에 서 있으며 내가 무엇을 해야 되며 내가 어디로 어떻게 갈 것인가 하는 것을 깊게 생각해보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청사진에는 물론 복잡하지만은 사실은 우리 삶 전체가 이쪽 길로 가야 되고 또 우리가 하루 밥 세끼 먹듯이 여기에 나오는 일들이 그냥 어쩌다 생긴 일이 아닌 우리의 마지막 영계, 성화하는 날까지 이 일을 행하며 가야 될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처음 들어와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내용을 5 스텝 또는 5 베이스, 5 과정을 통해서 우리 쉽게 한번 이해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삶의 노정이 나는 물론이고 나와 함께하는 가족과 또 종족과 더불어 모든 이웃들이 아름다운 신마을을 이뤄갈 수 있는 그 꿈을 그릴 수 있는 청사진이기 때문에 봐주시고 또 이것을 보시고 또 역시 함께 모이셔서 서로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이런 과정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떤 프로그램을 누구와 더불어 만들어야 되느냐, 또 잘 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를 누구하고 상의해야 될 것인가 등등을 얘기하시는 귀한 아름다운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5 베이스 우리 앞으로 가야 될 청사진을 여러분이 함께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구체적인 우리들의 청사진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지도자들이나 혹은 천보가정들도 앞으로 이것을 운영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천보가정과 그리고 현재 가정연합과 관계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될 필요가 있지요. 자, 그러면은 우선 우리 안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의 소위 말하자면은 그 5 베이스, 마치 야구 운동장 뛰는 것처럼 야구 운동장은 4 베이스입니다만은 5 베이스를 갖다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베이스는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을 때부터 생각하는 겁니다. 첫 번째 베이스는 평화애원 멤버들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평화 멤버 애원들이 들어올 때, 그럴 때 우리가 첫 번째 소위 말하자면은 홈 그룹, 다시 말해서 천보가정교로 나가는 기초세포, 이 홈 그룹이 할 일과 그 다음에 가정연합교회가 할 그럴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입장이 되어야 되느냐 한번 보실까요? 예. 이 홈 그룹은 우리가 천보, 천심, 천보 수행을 해서 내가 정말로 새로운 자기가 되도록 돼야겠고, 그 다음에 우리는 홈 그룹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열리는 걸 통해서 들어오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 조그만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을 초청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적으로 사람들을 초청하는 프로그램 해피데이라고 그러는데 1, 2, 3를 만들고, 그 다음에 각자 자기 삶의 근거지에서 마을을 우리가 거쳐서 신마을 활동을 온라인이라든가 오프라인을 갖고 우리가 작업하는 것이 우리 홈그룹의 일이죠. 그래서 새로운 평화대사들을 어디로 데려오느냐? 우리 가정연합교회의 평화축제 또는 평화누리, 이것은 소위 말하자면 평화예배죠. 평화누리, 그 다음에 평화수련, 그리고 천보 리더스쿨이라고 하는, 지금 여러분들이 저하고 함께 배우는 것이 이것이 천보 리더스쿨 2입니다. 예, 그래서 천보 리더스쿨이라는 것을 어디서 하느냐 하면은 이 교회에서 하게 돼 있죠. 가정연합 교회에서 천보 리더스쿨 아주 기초 1.0 단위를 합니다. 이것도 역시 온 오프라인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홈그룹과 이 좀 말하자면은 우리들이 있는 교회와 서로 잘 주고 잘 받는 관계 속에서 평화대사들이 여기에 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역시 첫 번째 단계 평화대사들이 이거를 경험을 하고, 그 다음에 말하자면 위로 올라갑니다. 두 번째 단계 역시 평화대사는 우리 등록 식구나 마찬가지죠. 그러나 등록하지 않은 분들은 평화애원 멤버가 이렇게 등록하도록 돕습니다. 이 두 번째 단계에서는 여러분 우리가 뭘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겠냐 하면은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부분이냐 할 것 같으면은 실제적으로 우리 홈그룹과 가정연합교회가 어떻게 다른가. 자, 천심 수행을 해서 이것 역시 신자기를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새로 들어온 우리 평화대사나 등록 식구들이. 그 다음에 홈그룹인데 무슨 홈그룹이냐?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오픈된 열린 홈그룹 속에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해피데이는 아까 우리가 1, 2, 3을 했죠. 좀 여러 가지 태도를 바꿔서 음식 나누기라든가 어디 뭐 청강한다든가 또 강의를 듣는다든가 또 즐거운 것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일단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홈그룹에서. 그러니까 온 사람들을 바로 교회에 데리고 가는 것보다도 홈그룹과 더불어 이런 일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신마을 활동도 역시 온오프라인을 하면서 똑같이 이렇게 된 우리 평화대사라든가 그 다음에 등록된 식구들을 이 센터로 모시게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계, 여러분 보세요. 색깔은 노란 색깔이 첫 번째, 두 번째가 됐습니다. 요거는 하늘 부모님을 아는 단계입니다. 하늘 부모님 아는 단계에서 어디로 가느냐? 이제 생제 식구로 가는 겁니다. 식구 단계 들어가죠. 식구 단계 들어가면 뭐가 달라져 있습니까? 여기 보면은 천심천보 수행이 신자기로서 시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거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원래는 홈그룹에서 우리가 어디로 데려가냐 하면은 열린 홈그룹을 하고 우리 평화대사나 말하자면은 우리 새로 된 식구들을 그 다음에 센터에 있는 소위 평화축제, 평화누리, 평화수련, 리더스쿨에 모시고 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식구가 되면은 시의 예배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특별히 축복가정들이 드리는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홈그룹도 그냥 열린 홈그룹이 아니고 3사이클 홈그룹이라고 그래가지고 또는 4사이클 홈그룹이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전도를 하고 신종매가 되어가는 과정을 공부하는 그 홈그룹입니다. 이 홈그룹을 갖게 되죠. 이 홈그룹에서 헌금도 하고 홈그룹 회비도 내고 그 다음에 해피데이는 또 다른 수준 높은 해피데이를 또 하게 됩니다. 역시 온 오프라인을 이 가운데서 하면서 지속적으로 우리는 천심천보 수행을 하면서 333 전략을 우리가 지금 이행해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역시 교회는 마찬가지로 평화축제, 평화누리, 평화수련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천보 리더스쿨 2를 하는 거죠. 예. 여기는 천보 리더스쿨 1을 했어요. 이건 뭐냐 하면은 지난번에 배웠던 거 마찬가지로 천보 리더스쿨 1은 원리나 부모님 생애노정, 그 다음에 우리 가정연합교회는 무엇인가 등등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게 1이라면은 지금 여러분들과 지금 공부하는 게 천보 리더스쿨 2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2는 뭐냐 하면은 신종족 메시아가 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식구가 되었으니까 식구로서 이제 축복가정이 되어서 신종족 메시아 작업을 할 수 있는 천보 리더스쿨 2를 듣게 되고, 그 다음에 two-day 워크샵, 원리 좀 심층적으로 들어가는 원리, two-day 또는 일주일 뭐 이런 것들을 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자기로부터 이제 축복받아서 가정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참 가정 아카데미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들으면서 스스로 자기가 가정인 사람들은 어떻게 새로운 가정이 될 것인가, 또 말하자면은 아직도 축복을 받지 않은 사람은 앞으로 어떤 가정을 가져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함께 익히는 시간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요 노란 색깔은 하늘 부모님을 아는 단계라면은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 3, 4, 5는 하늘 부모님을 모시는 단계입니다. 시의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 예배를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단계는 뭐냐 하면은 역시 같습니다만은 천심 수행을 하고 신가정이 달라졌죠. 예, 아까는 신자기, 신자기, 신자기였지만은 이곳에 와서는 신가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시 시예배를 드리고 홈그룹 3사이클을 계속적으로 프로그램을 돌리면서 역시 헌금과 해피데이를 아주 재밌고 깊은 해피데이를 하면서 신마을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가정연합교회는 뭐가 달라지냐면은 천보 리더스쿨 3를 하게 됩니다. 예, 여기는 2잖아요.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거 3라는 건 뭐냐 하면은 수수 리더십이 들어가인 어떻게 하면 참 주인이 될 것인가, 참 주인으로서 또는 참된 주관자로서 참된 리더로서 수수 리더십을, 여러분을 쉽게 말하자면 웰 코칭 리더십을 이용한 수수 리더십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원리도 수준 높은 원리를 공부하게 되고, 그 다음에 참가정 아카데미도 역시 1.0이었지만 여기는 2.0이라고 하는 좀 더 이제 가정적으로 깊게 들어가서 심층적으로 아픔과 어려움을 해소하는 단계에 연구를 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역시 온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하게 되면은 축복 가정으로서 완전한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단계는 뭐냐 하면은 축복 가정에서부터 이제 천보 가정이 되는 거죠. 천보 가정이 되는 것은 천심 수행 신종족을 갖다가 거느릴 수 있어야 되고 1, 2, 3, 4, 5를 거쳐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삼위기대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 단계에 오면은 12명 정도를 만들어서 실제로 신종족 메시아로서 천보 가정을 입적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밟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냐 하면은 실질적으로 좀 우리가 활동을 하면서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이것을 꾸려져서 정말로 참 가정으로서 축복 가정이 되어서 향내나는 가정이 되고 천보 인양 억만리가 퍼지는 그런 향기 나는 천보 가정으로서 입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비로소 천보 가정교가 이루어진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천보가정교회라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홈그룹을 통해서 이러한 청사진 내가 있는 이 모든 일정을 가면서 역량을 쌓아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이 로드맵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어느 단계에 와 있는가, 또 우리는 어떤 단계로 가야 될 것인가, 또 그 단계를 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